아니 그러니까 자기 발을 이렇게 해놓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어머니.
그러게 미쳤어.
그나마 이, 이제 어? 약을 계속 발랐더니 조금 아물어들었네.
미쳤어.
아유 여기가 다, 다 피투성이었다고요.
아니 왜 그러냐고. 미치지 않고서는 걸 그렇게 하겠냐.
아유 한 대 맞아야 돼 발. 아유 누가 발을 자기 발을 막 이렇게 손톱깎이로 이렇게 파놓는 사람이 어딨어.
맞아 맞아. 여기 있지.
아유 정말.
누가 아니냐. 아니 자기 발을 저렇게 파놓는 사람이 어딨냐. 제정신이냐 그게.
그날 당일에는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어머니가?
뭐라 그래.
<clears throat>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막 이랬어요 어머니가. 살을 저렇게 파놨는데도 그렇게 하고 아프다 소리도 안 하는 거지 막.
아무렇지도 않대. 그 제정신이냐. 아이고 맙소사다. 이미 고생시켰다.
아니 이거 이거를 어머니 그냥 놔두면 이게 크게 덧난다고요.
당연하지.
여기서 독 오른다고요.
아유, 미쳤어 그게.
세상에.
왜, 왜 자기 발을 파놓냐. 아픈지도 모르고. 아이고 제정신이냐.
그날 당일날에는 어깃장 놓느라고 안 아파 막 이랬어.
안 아프다 파놓고
파놓고 어머니가 안 아프다고 어깃장 놓는 거지.
별꼴도 다 봤네. 쳤어.
피가 바깥으로 뚫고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미쳤어.
근데 안 아파? 막 이래 어머니는. 응?
그렇지, 그것도 제정신 아니지.
어깃장 놓는 거야 막.
그것도 제정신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하기 싫은 거지 막.
맞아.
어머니 오늘은 쫄면.
아, 맞아.
어, 섞어서 드세요, 어머니. 아유, 불었다 그 사이에.
불었지?
어.
아이, 불어 뭐.
어머니 일어나셔. 일어나세요. 계란국. 이건 호박 볶은 거죠, 어머니?
응, 응.
저건 메추리알, 저건 무나물, 배추김치가 백김치 만든 거지.
뭐나물, 얘는 또 뭐네? 백김치네.
사실은 빨간 김치였는데 맛이 조금 별로여서 깨끗하게 씻었더니 괜찮더라고요.
응, 응. 맞아.
어,
맛있다. 얘도 맛있다.
음, 밥은 그냥 끓였어, 어머니. 아침이니까.
잘했어.
어, 그렇게 드세요, 어머니.
응.
짝이 안 맞아요?
응?
양말이 짝이 안 맞아?
찾는 중.
음,
아니고.
짝 찾아보고 짝이 안 맞는 건 그냥 한쪽에다 이렇게 몰아 놓으세요.
응. 뭐라나?
어, 집에 내가 또 짝 안 맞는 애들 따로 모아놓은 거 있거든요.
응.
그거랑 맞추면 되니까.
알았어.
손을 한번 넣어서 양말을 쫙 피는 거야?
응.
어머니, 봐봐.
응.
나는 딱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응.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응.
그럼 어머니는 지금 손을 쫙 넣어가지고 양말을 쫙 핀다는 얘기잖아.
피잖아. 응, 응.
난 그런 거 없어. 어? 얘랑 얘랑 맞네? 됐어. 그러면 끝! <laughs> 이거야. 그렇게 해주면 더 좋긴 좋은데 난 그렇게 못하겠다 이 말이야.
응. 맞아.
<laughs> 어? 얘랑 얘랑 짝 맞네?
응.
됐어? 끝! 얘랑 얘랑 짝 맞네? 됐어.
그냥 신어.
됐어. 그럼 또 끝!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laughs> 그냥. 피. 이면 안 먹어.
응, 먹을 거야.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이호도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변덕쟁이 날씨야, 변덕쟁이 날씨. 언니, 이거 수미 핵감자, 핵감자 하나 주시고요. 저기 오이 하나 주세요.
요거 저 오천 원.
네. 팔천 원이에요? 네, 여기 있습니다.
무거워요, 고객님?
네네, 고맙습니다. 여기. 자, 잘 지키세요. 네, 돈 주세요. 하나만 주셔도 돼요.
또 다른 곳까지 또.
<laughs> 감사합니다.
몇 개 드려요?
콩국물 없어요?
콩물이요?
네.
사월 말일날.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두 개 주시고 생만두피 두 개, 두부 하나, 저기 어묵 하나.
음, 이거나.
뻥튀기 얼마예요?
오천 원이고 제가 서비스 다 도와드려요.
<laughs> 오천 원이에요? 잠깐. 어우, 깜짝이야. <laughs> 어우, 깜짝이야. 어우, 알고 있는데 놀래네, 자꾸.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빨간 게다.
다음에 오늘 땡 때린다는 거.
아니, 이번 거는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진혜성 씨도 제 걸 안 눌렀습니다.
<laughs> 오빠! <laughs> 오빠! <laughs> 아, 저렇게 오빠!
봤어?
이런 거 해봤냐고? 많이 했어요. <laughs> 저렇게 오빠 오빠 해봤냐고? 많이 해봤다니까요. <laughs> 내가 우리 신랑한테도 오빠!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 남편, 아, 그 내가 그래봤자 아무 소리도 안 하지만.
응.
그렇지, 오빠! 오빠!
아유,
대답도 안 해. 어머니,
여기서 보고 발랐는데
다 발라서 뒤로 갖다 놓은 거야.
갖다 놓은 거야? 그럼 바르지 말아야지.
그걸 다시 또 가져와서 또 바르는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 안, 안 되지.
아유, 말짱 꽝이 돼버렸네, 또.
깡대 버렸어. 그러면 얘 바르면 되는 거야? 발랐네.
아니라니까, 그만 바르라니까. 다 바른 거야, 어머니. 입술까지 다 한 거야.
맞네.
봐봐, 어머니. 입술까지 화장을 다 했는데 다시 또 기초부터 또 바르네.
그 왜 그러냐?
왜 그러냐고?
응.
아이고, 또 말해야 되네. 어머니가 발톱을 깎는다고 하면서 이 안쪽으로 너무 많이 막 판 거야.
음, 음,
그래서 속 안에 있는 속살이 빨갛잖아요.
음.
빨간 속살이 바깥으로 막 다 드러났어. 그러니까 여기서 막 피가 막 났을 거 아니야.
큰일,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죠.
그 왜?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걸로 큰일 나요.
맞아. 아니, 왜 뜬냐, 앉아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잘못하면 이런 상처가 아물지도 않아요.
안 되지.
그래서 당뇨 있는 사람들은 막 어, 이런 작은 상처 때문에 정말 큰일 난단 말이에요. 속살이 다 드러나서 그냥 피투성이었다고요.
어이, 큰일 날 뻔했다.
됐네. 됐어. 이제 잘 바르네, 어머니. 이쁘네요. 아, 피부도 촉촉하니 그냥 아주 왔다구만.
왔다구만.
<laughs>
내 말이 더 우습다.
어, 됐네, 어머니. 저기 빌딩 몇 채 갖고 있는 부자 할머니 같네.
<laughs> 할머니 같아.
<laughs> 아, 저 손주들한테 빌딩 한 채씩 좀 주세요.
<laughs> 맞아.
<laughs> 이게 뭐냐고요?
응.
이게 어머니 노인학교에서 한 거잖아. 어머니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어, 그 여기다 놔야겠다.
응, 예쁘네.
이렇게. 애들 사진이랑 같이 놔야겠네.
응.
물과 육지를 오가며 번성하는.
네, 달인으로 인정받는 호경 씨는요, 돌죽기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물수제비를 잘하기.
이게 어머니 이제 장판, 어, 전기장판 이거 깔았으니까 이거 끄고 그러면 안 돼. 자다가. 어?
알았어.
감기 기운 있어서 틀은 거예요.
알았어.
장판 끄지 말고 어머니 그렇게 아침까지 주무셔야 되는 거야. 알았죠? 어, 끌게요. 주무세요.
네, 너도 잘 자.
네.
It doesn't take a white dress, it doesn't take a fortress. Nobody needs a ring to fall in love. When I met you, it was easy, and I held it like a secret until the day I couldn't hide it anymore. I wanna grow older, I wanna grow wiser, I wanna grow flowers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Just sit and watch the sunset, get some wrinkles on my forehead. I wanna build fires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It didn't take a long time to know you were the green light. The night you grabbed my hand as we were driving downtown fast. Your daddy had a big scare. Your mom was sitting right there. We cried as we watched them hold each other close. I wanna grow older, I wanna grow wiser, I wanna grow flowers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Just sit and watch the sunset, get some wrinkles on my forehead. I wanna build fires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We can drive the kids to school, read them Boys from our bed, kiss 'em on their little tiny forehead. I wanna lose touch with what's hip and what's current. I wanna go crazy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I wanna grow older. I wanna grow wiser. I wanna grow flowers in a house that's made of you. Sit and watch the sunset, get some wrinkles on my forehead.
야, 난 낫네. 난 잘게.
<laughs> 네.
할머니도 잘 자. 응.
<laughs> 주무세요, 어머니.
응, 잘 자.
네, 네, 주무세요. 닫을게요.
응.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어, 어머니 그거 하고 한 거는 저 뒤쪽으로 밀어놔. 그래야 한 거 또 바르고 한 거 또 바르고 이걸 안 한다고요.
맞아.
어, 저 설거지 좀 하고 올 테니까 화장하세요.
알, 알았습니다.
네. 어, 다 발랐어, 어머니? 어, 됐어요, 그럼. 아유, 우리 원 여사님 세련됐네, 세련됐어? <laughs> 짠 오랜만에 하시네.
맞아.
에, 가요. 짠. 어머니, 그 위에 목련꽃 봉우리 좀 봐.
와, 많이 졌네.
어, 어, 요거 곧 피겠어요.
이거 이쁘겠다. 피가. 이거 좀 봐라, 개나리.
어디? 어, 진짜다. 어?
못 봤지?
어, 나 개나리 못 봤어요. 딱 요만큼 핀 걸 어떻게 봤어요?
이렇게 보니까 노, 노랗게 폈잖아.
<laughs> 어, 진짜 머리 위에 딱 요것만 폈는데?
목련
이야, 이야, 매화꽃 폈다.
맞아.
어, 예쁘다.